가사를 다 완성하지 못한 채 로빈 프로듀서를 만나러 가는 재범과 시영.
생일이었구나.
음.
생일 축하해.
그게 다야?
아니, 어떻게 그럼. <laughs> 오, 뭘 그래 또. 미리 얘기해줬으면 싱가포르 가서 선물 사왔는데.
아니, 그런 거 미리미리 준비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, 누가 얘기해주지 않았어.
인터넷 검색하면 나오잖아.
너 어제 뭐 했어?
나?
어.
촬영하고 집에 있었는데?
생일인데?
야, 너 가사 썼잖아. 네 목소리만 오천 번 들었어.
그게 제일 큰 선물이었겠다.
어, 너무 좋았어.
<laughs> 그지?
어, 왜냐면 너와 함께 했으니까.
어. 그지? 괜찮았지?
차 안에서도 좀 급하게 가사를 쓰려고 했는데 그래서 아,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러다가 도착했어요. 아, 못 썼어, 어떡해.
어?
아, 로빈이 눈, 눈, 두 눈 부릅뜨고 기다리고 있을 텐데.
어이구.
나 무서워.
로빈을 기다리는 두 사람의 표정은 그 어느 때보다 어두운데,
아, 로빈이 좀 안 왔으면 좋겠다.
어,
뭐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죽었다.
오늘 어, 많이 많이 수정했어요.
어, 어떻게 좀 하였어요?
어.
어, 왠지 괜찮게 나왔을 것 같아서 지금.
제가 일단 일 절 멜로디까지 해왔어요. 그거를 작사 중이에요. 랩은 제가 작사하기로 했고, 뭐 브리지는 뭐 대충 애드립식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.
커져가는 시계 소리 또 한 번 또 한 번 또 멈추지 않아. 널 계속 부르고 있어.
이번에는 꼭 마음에 들어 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으로.
마나나나나나나나나나 거리.
곡의 느낌이 너무너무 좋은데 가사가 조금만 더 완성이 됐다면 얼마나 좋았을까.
Because of you, because of you, yeah, yeah, yeah.
너무 미안했어요, 재범이한테.
뭐 일단 여기까지.
오늘까지 완성본을 갖고 오셔야 원래 되는 거 아닌가요?
음,
내일까지는 진짜 완성본이 나와야 되는 거죠, 원래.
네.
근데 혹시 가사는 얼마나 써오셨죠?
가사야? 지금 재범이가 부른 만큼 일 절도 다는 못 썼어.
음.
이 절도 없고 엔딩도 없고 브릿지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뭐 지금 뭐, 뭔 회의를 하자는 건지. 이거 오늘 내로 하세요.
네.
오늘 내로 하시고 하고 난 다음에 오늘 안으로 저한테 좀 보내주세요.
네.
이게 내일까지는 진짜 완성본이 안 나오면 실을 수가 없어요.
네.
이거를 어떻게 뭐 어떻게 하자는 거예요 지금.
진짜 너무 미안해서 어디 숨고 싶더라고요.
약간 보호해주고 지켜주고 싶은데 저도 속상했어요, 사실.
그러니까 오늘까지 안 보내면은 진짜 안 하는 걸로 할게요 제가.
그럼 어 먼저 밑에 내려가서 일단 생각하고 있어.
오늘 내로 보내주세요 꼭.
네.
잠깐만. 응? 줘야지 그래도. 응? 어. 어, 우리가 직접 딸기 농장 가서 딸기를 따가지고 이렇게 딸기잼을 만들었어요. 맛 되게 맛있어요.
우와.
아, 드셔보면 좋을 것 같아요.
로빈 거 담았어.
아, 그래? 오케이, 좋아.
이거는 완전 고마운데요.
네.
오늘까지 꼭 좀 해주세요.
아니, 아니, 어, 그러니까 어, 네.
가사 쓰고 올게요.